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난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오백삼십구 장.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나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그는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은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성경 말씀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어제 읽었던 본문인데요. 다시 읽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일천번째 사천구백구 번째 물을 제가 드렸고, 주님 감사합니다. 눈동자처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언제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주께 연락되기를 원합니다. 안경진 권사님 감사의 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이렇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나의 나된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안권사님 지금까지 건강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보호하시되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고 또 늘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듯 새 힘을 얻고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찬양하려 했더니 들어갔네. 그냥 설교할게요. <laughs> 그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부류의 삶이 있잖아요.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상에 뭐 모든 짐은 혼자 다 지고 있는 것처럼 근심 걱정만 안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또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왠지 불편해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보면 참 신뢰가 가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전혀 믿음이 안 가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됩니다. 성경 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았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근심되게 했던 사람들도 많지, 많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살아갈 때 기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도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도대체 뭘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주의 도우심이 날마다 함께한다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은혜 안에 살아가게 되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 바울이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말씀에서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주를 기쁘시게 하려면 내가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내 마음에 막 그냥 음, 기쁨이 하나도 없고 뭐 은혜도 없고 감사도 없는데 기뻐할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런가 하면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바울이 삶을 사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였냐면 그렇게 뭐 죽을 둥 살 둥 모르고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었던 비결은 뭐냐면 마음이 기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변화시킨 예수님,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서 그런 죽도록 충성했어요. 자신의 생명을 돌보질 않았잖아요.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기뻐야 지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지 막 의무적으로 마지못해서 하면 즐거움이 하나도 없어요. 새벽기도 나오는 것도 기뻐야 나오는 거예요.
그냥 뭐 누구 보기 위해서 나오고 목사 때문에 나오고 그러면 은혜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운동을 해봐 보세요. 아, 운동하는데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잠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 운동장에 아침에 새벽 동해안터도 나온 분들이 있대요. 왜 그럴까요? 재밌고 그 운동만 하면 막 기쁨이 샘솟으니까 그러지. 아, 돈 준다고, 아, 돈 줄 테니까 새벽 일찍이 나오세요. 새벽 네 시에 다섯 시에 나오세요. 그러면 나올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요. 나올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기쁘니까 그 시간도 마다 않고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도 있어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생각하면 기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많이 만나잖아요. 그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거 뭐냐면 기뻐하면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 그래서 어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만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있다 그랬죠. 히브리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압니다마는 아브라함, 다윗, 다니엘, 또 여호수아, 갈렙, 모세, 또 베드로, 바울, 이 사람들의 한결같이 특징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림이 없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전히 변함없이 항상 그렇게 하나님을 믿었다, 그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 중심을 보시고 그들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하나님의 일에 위대하게 그들을 사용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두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예배하는 것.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기뻐 받으세요. 예배하는 자를 즐겨 찾으세요. 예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고 오늘 예수를 믿는 우리를 선택해서 하나님 자녀 천국 백성 되게 한 이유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찬송을 받길 원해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찬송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백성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찬송받기를 원하시고 예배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에 내가 노래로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다 하시리다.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갖다 드리는 거, 황소 제일 비싼 거 아닙니까? 제물 중에 제일 비싼 게 황소잖아요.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는 것, 찬양 드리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살아가는 것, 이 예배의 삶이 가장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좋아하신다, 기뻐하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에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예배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죠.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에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들림을 받았던, 휴거됐던 사람이 에녹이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뭘까? 여러분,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간 사람이 두 사람이 있잖아요. 에녹하고 엘리야인데, 그 중에 에녹은 성경의 사건에 보면 특별히 이 사람이 한 일이 없어요. 그 단지 그가 한 일이 뭐냐면 므두셀라를 낳았다. 이 기록밖에 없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에녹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그 큰 역사를 체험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다른 거 아닙니다. 그는 늘 하나님과 동행했더라. 그냥 일, 이 년 한두 번 그렇게 동행한 것이 아니라 일평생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그 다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했다. 므두셀라는 건 뭐냐면 창을 던지는 자예요. 창을 던진 자가 뭐냐면 전쟁이 일어났을 때 마지막에 이제 패전이 되잖아요. 그러면 창을 스스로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전쟁을 할 수가 없다. 칼을 버린다든가 창을 버린다는 것은 더 이상 전쟁에 희망이 없다. 이제 우리 전쟁에 패전했다는 그런 뜻 아닙니까? 그래서 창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뭐 적군을 향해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냥 창을 던져버리는 거예요. 무기를 놔버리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므두셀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심판하신다. 경성을 했어요.
그 에녹이, 아, 하나님이 이 패역한 시대를, 이 패역한 세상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므두셀라를 낳고 나서 그런 영적인 감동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삼백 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동행했다 이 단어는 함께 걷는다, 함께 산책한다 그런 뜻이 있고요. 또 두 사이에 아무런 꺼리낌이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과 꺼리낌이 없는 삶을 살았다 그런 이야기고요. 아주 친밀한 관계를 누리면서 늘 산보하듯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이야기 저 이야기를 나누고 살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찾아요. 어떤 사람을 찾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친구 삼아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좋아하고 찾고 계신다 그런 이야기. 하나님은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렇죠. 죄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 앞에 우리는 두려워하고 경외할 줄 알아야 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신다 그랬으니까 친하게 지내세요. 여러분, 친구 사이에 대화를 나눌 때 어렵게 대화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속내를 그대로 다 털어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는 것이고 표현하고 싶은 거 다 표현하고 속내를 다 털어놓고 이야기를 하는 그 사이가 친구 사이 아닙니까? 여러분, 에녹은 늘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친구 사이로 가까이 그렇게 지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기쁘시게 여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에브라함 링컨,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의 에브라함 링컨 아닙니까? 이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참 기도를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남북전쟁이 벌어졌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 동족이 함께 그렇게 싸워서 사람이 죽어나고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브라함이 너무나 가슴, 아브라함 링컨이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사실 수적으로 보면 북군이 숫자도 많고 유리한 정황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군이 이끄는 로버트 리 장군에게 늘 패전을 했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하루에 두 시간씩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그 이 아브라함 링컨이 있는 막사에 표시를 하나 해놨어요. 그 깃대를 하나 꼽아놨는데 그 깃대를 꼽아놓는 건 뭐냐면 내가 지금 기도하는 시간이다 그런 이야기야. 아무리 적군이 지금 코앞에 다가왔다 할지라도 깃대가 꼽아져 있으면 어떤 참모도 어떤 병사도 나에게 와서 흔들어 깨우지 말아라. 나를 어, 그 녹화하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루는 그의 부하들이 부관이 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각하, 우리는 하나님의 북군의 편이 되셔서 북군이 승리하게 해달라고 날마다 눈물 뿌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링컨 대통령이 정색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뭐라 그랬냐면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유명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 말은 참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잖아요. 때때로 주변에 보면 하나님 우리와 동행해 주세요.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떠나면 떠났지 하나님은 절대로 안 떠난다니까. 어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은 항상 언제나 그 자리에 그렇게 계셔요. 내가 떠나기 때문에 문제고 내가 변심하기 때문에 문제고 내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은 항상 여상하신 하나님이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 변함이 없으시다. 그런 이야기. 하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나는 너희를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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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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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지 않을 것이야 말씀하고 계시네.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사십 일 동안 또 부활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함께 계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 때문에 날마다 승리하시고 그 하나님 때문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섭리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어라는 영화 보셨잖아요. 아, 어린 이 곰이 치마대로 막 돌아다녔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사자를 만났잖아요. 근데 어, 사자를 만나니까 어떻게 해요? 두 발을 들고 막 으르렁 거렸어요. 그랬더니 사자가 도망가는 거예요. 이야, 내가 이렇게 기세가 등등하구나. 나도 이렇게 무서운 존재구나 생각을 했는데 뒤에 어머니 곰이 딱 버티면서 으르렁거리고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내가 나를 지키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계신 줄, 일으켜 세워주시고 계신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에녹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다니엘도 그렇고 그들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잖아요. 그랬더니 그들을 하나님은 인생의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신앙의 간증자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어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엇인가 시험해봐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봐라 그랬는데, 여러분, 세 가지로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과 늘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가끔 가다가 설교를 할 때 설교하고 내려와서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왜 이런 설교를 했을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남을 흉볼 때입니다. 어제도 제가 설교하고 내려와서 우리 집사람한테 혼났습니다. 왜 조영규 목사님 가정 이야기를 하냐고. 누워서 침 뱉기라고. 그란도 내려오면서 내가 많이 부끄러웠어요. 그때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남 이야기는 할 것 없어요. 여러분, 남 이야기하고 살지 마세요. 누구는 어떻더라, 누구는 저렇더라 이야기하지 말고 좋은 이야기만 하세요. 좋은 이야기. 좋은 말만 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좋은 사람이에요. 그걸 안다면 우리의 인생이 행복해지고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가 정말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살피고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을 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평안을 주시옵소서. 삶의 기쁨이 넘치게 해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께 하듯 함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온전히 쓰임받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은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